저는 첫 작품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이 처음에는 좀 두려웠던 건 사실인데요. 어, 작품이 너무 좋았고, 음, 어, 작품을 읽으면서 너무 뭉클해지고 가슴이 아프면서 그 위태위태한 사랑 얘기가 너무 가슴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신인이지만, 신인이지만 어, 꼭 도전해보고 싶은, 꼭 잘 해내고 싶은 그런 캐릭터가 종가흔이었기 때문에 어, 노출에 대한 부담감은 뭐 하면서 더 잘해내야겠다는 부담감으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